박지성과 김민지 부부가 결혼 비하인드를 전했다. 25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 이하 미우새 에서는 결혼 10주년을 맞은 박지성, 김민지 부부와 이들 부부의 오작교 역할을 한 배성재가 출연했다. 배성재는 김민지와는 SBS 아나운서 선후배 사이. 과거 박지성은 평생 고마워해야 할 형이다라며 배성재와 막역한 사이임을 밝히기도 했다. 박지성, 김민지 부부의 10주년을 위한 케이크와 꽃다발을 준비한 배성재는 내가 준비하게이다. 내가 기여한 바가 크잖아. 많이 연루가 되어 있으니까. 골은 박지성이 넣었어도 어시스턴트는 나다고 얘기했다. 배성재는 소개팅 때 박지성이 맨유 시절이었지? 소개팅하고 1년 동안은 썸도 아니었던 거냐고 물었다. 이에 김민지는 그냥 연락만 하고 한국 오면 보고 그랬다고 박지성과 썸을 타던 시절에 대해 언급했다. 김민지는 나도 소개팅 많이 안 해봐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한국 오면 또 연락을 하더라. 이 상황을 저의 시선을 해석하려니까 뭐야 어장관리인가? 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또한 김민지는 배성재가 조언을 많이 해주었다며 골을 넣으면 자세하게 문자를 보내라고 하더라. 멘트도 써주고 이모티콘까지 지정해줬다. 내 메신저 프로필 사진도 관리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배성재가 결혼을 반대한 사람은 없었냐고 묻자 김민지는 남편이 알려져 있는 사람이라 걱정을 많이 했다. 바람기 있을까봐고 솔직하게 답했다. 이어 김민지는 바람기 있으면 안 된다고 원래 저희 엄마가 사주 보는 것을 좋아한다. 무려 세 곳에서 사주를 받아 정해놓고 보시는데 엄마도 불안했던 것 같다. 사주에서 박지성은 그럴 사람이 아니라더라고 들었다고 하더라고 회상했다. 박지성이 김민지의 부모님을 처음 찾아간 일화도 밝혀졌다. 김민지는 박지성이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집에 인사를 하러 오겠다고 하더라. 너와 내가 만나는 게 열애 사실로 먼저 아시게 되면 얼마나 걱정하시겠냐. 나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 언급했다. 한편 박지성 김민지 부부는 지난 2014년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